묵호항에서 추암해변 건너왔습니다. 촛대바위 출렁다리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여기 우리 수도 없이 많이 왔잖아요.
왜 왔었어, 뭐.
많이 왔지. 강원도 뭐 매주 오다시피 하는데 어디는 안 다녔겠어요, 우리가.
여기 촛대 말고
아, 촛대바위 위에 갈매기입니다. 갈매기가 딱 앉았습니다. 촛대바위에서 저기 보이는 출렁다리로 한번 건너가 보겠습니다. 지금 출렁다리로 건너가고 있는 중입니다. 아, 와, 멋있다. 사진 작가가 찍어서 그런지 사진마다 다 멋있습니다. 사진 멋지네요. 출렁다리 운영시간은 오전 여섯 시서부터 오후 열 시까지입니다. 출렁다리 건너가 보겠습니다. 오, 흔들흔들해. 어, 막 흔들흔들해. 누가 흔드는 거야? 아, 이거 내가 카메라 흔드는 게 아니고 다리가 막 흔들리는 거야.
물 색깔이 기가 막히네.
네, 물 색깔이 정말 기가 막히네요. 와, 우리나라 이게 얼마나 좋아. 그죠?
이게 동남아 가면 이게 저 이런 거 저 스노클링 해갖고서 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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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동남아는 막 스, 저기 스노클링 하게 하죠?
그럼. 근데 위험하지. 여기는 파도가 있다고 고래도 있으니까.
네, 예. 아우, 멋있다. 멋있고 바다 색깔이 정말 환상적이에요. 우와, 너무 아름답다. 이야, 멋있어요. 이제 조각공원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이게 동양 판타지가 아니야.
그럼요.
이게 무슨 뭐
저기 끝에, 저 끝에까지 갈 수 있는가 본데 없어요?
저기 마, 저기 안 닫았으면 가기야 가겠지.
어,
저기 뭐 저기서 들어가게 하나?
무슨, 글쎄, 뭐 여기 개방을 안 했던 곳입니다. 네, 여기 보니까 군부대 이렇게 보초 쓰는 데도 있고요. 여기가 개방한 지 얼마 안 됐나 봅니다. 전에 왔을 때는 제가 못 봤거든요. 조각을 보겠습니다. 하나씩. 아, 지금 해가 아, 지고 있어요. 제목이 풍요로운 탄생. 이런 커다란 조각들이 뜸뜸 하나씩 있네요. 빛과 인간이라는 아, 조각입니다. 파도소리 기다림이라는 작품입니다. 희당이라는 작품입니다. 마지막 사진 아, 한번 감상해 보시겠습니다. 해가 지고 있어요. 주차장에 다 내려왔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 감사합니다.